삼성전자 갤럭시탭 에스 나인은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십일 인치의 적당한 화면 크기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가방에 쏙 들어가서 외출 시에도 부담이 없어요. 최신 스냅드래곤 팔 제니 프로세서 덕분에 속도 또한 매우 빠르답니다. S펜이 기본 포함되어 있어서 필기나 노트 정리할 때 정말 유용하고 고화질 에이엠올레드 디스플레이는 눈을 편안하게 해줍니다. 화질과 음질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특히 영상 감상이나 게임할 때 큰 만족감을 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피 육십팔 방수 기능이 있어 갑작스러운 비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히네요. 전반적으로 공부와 여가를 함께 즐기기에 최적의 태블릿이라고 생각합니다. 고민 중이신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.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는 정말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디자인이 세련되고 특히 퍼플 색상은 고급스러움이 물씬 느껴져서 소장 가치가 높습니다. 성능 또한 뛰어나 엠 원 칩셋 덕분에 빠른 속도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고 영상 시청이나 게임도 끊김없이 쾌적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십 점 구 인치 리퀴드 레티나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여 눈의 피로도 덜어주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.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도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배터리 수명도 훌륭해 하루 종일 사용해도 걱정이 없답니다. 학생들이나 직장인들에게는 인강이나 문서 작업용으로 매우 적합하며 애플 펜슬과의 호환성 덕분에 필기나 스케치에도 최적입니다. 전반적으로 아이패드 에어 오 세대는 디자인, 성능, 휴대성 모든 면에서 높은 만족도를 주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정말 추천드립니다. 레노버 탭 P 십일 프로 이 세대 패키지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특히 뛰어난 올레드 디스플레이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. 이 점 오 케이 해상도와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 덕분에 영상 감상이나 게임이 매우 부드럽고 생생합니다. 키보드와 펜이 함께 제공되어 작업할 때도 편리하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납니다. 미디어텍 컴패니오 천삼백 티 프로세서와 육 기가바이트 알에이엠은 멀티태스킹에도 문제없고 돌비 비전과 에이치디알씨 플러스 지원으로 영화 감상이 더욱 즐거워집니다. 또한 와이파이 육 지원으로 인터넷 속도도 빠릅니다. 레노버의 에이에스 서비스도 믿을 수 있어 안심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태블릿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